자, 비트코인이 많이 떠주면서 다른 알트코인들 심심했죠. 근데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비트코인 골드, 이캐시까지 해가지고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자산들이 눈에 띄게 폭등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느냐 아니면 하락이냐 이걸로 다들 골머리 썩고 있을 건데 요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캐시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더 중요한 건 이제 6월달 홍콩 시장 개방이 코인 시장의 호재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이 유동성이라는 키워드가 강력해져야 된다고, 힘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미국 PCE 물가지수가 3%대로 진입을 했죠. 에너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물가지수는 4.6%가 나왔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0.1% 하락을 해주면서 미국이 드디어 물가가 본격적으로 잡히기 시작을 했다. 이러면 하반기 금리 동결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스물스물 올라오겠죠. 알트 불장의 모든 조건들을 하나씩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짚어드리면서 앞으로 시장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ETF 있죠. 이거 관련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SEC에서 블랙록, 피델리티 해가지고 모든 기관들이 SEC에다가 비트코인 ETF 관련 서류를 다시 제출을 했었죠. 근데 그거 싹 다 부적합 판정이 났다. 그래서 이게 될 수가 없다니까. 이미 홍콩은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거래가 가능한 상태잖아. 그래서 당연히 미국도 해줄 거다. 이딴 소리 하는 유튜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절대로 ETF 승인 안 해줄 거예요. 지금 미국과 중국이 하고 있는 건 철저하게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입니다. 중국이 지금 홍콩 시장 개방을 해줬다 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화폐는요, 그 나라 권력이자 지위예요. 결국은 달러 위안화를 CBDC화 시켜서 암호화폐 시장 패권을 가져가게 될 거고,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나중에 낙동강 오리알 된다니까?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다른 통화패권 국가들이 사용하는 이 화폐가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라니까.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미국은 암호화폐 시장을 규제를 하고 자꾸 이거 증권이다 하고 그러니까 금방 홍콩 시장 개방을 해준 중국에 비해서 많이 막 뒤처진다는 생각이 드시죠? 왜? 유튜브에서 그렇게 떠들고 있거든. 미국이 시대를 역행한다 뭐 이딴 소리 하니까 완전 반대라고요. 지금 미국은 이미 여기서 찍어 먹어볼 거 다 먹어봤어. 이게 똥인 걸 알아버렸거든. 그래서 본격적으로 달러를 CBDC화 시키는 작업에 들어가려고 토큰들을 증권화시키고 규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자기네 나라의 시장을 개방해 준 것도 아니잖아. 심지어 홍콩에다가 그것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 제한적인 시장을 열어준 겁니다. 미국보다 한참 뒤처져 있다고. 여러분들이 완전 거꾸로 알고 있어. 코인 유튜버들이 사람들을 원숭이로 만들어놨어요. 진짜로. 이거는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7월부터 12월 하반기까지 시장 흐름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정확하게 풀어서 설명드릴 테니까 매 영상마다 진짜 알차다 이 소리 나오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자산들 위주로 이제껏 올라와 줬고, 이제 7월 이번 주부터 바닥 매수 마지막 기회가 시작됐어요. 지금부터는 단기 단타도 중요하고, 그러면서 쓰잘데기 없는 종목들 가지치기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이 없으면 시장 반등이 나와도 할 게 없어. 사실상 손 묶어놓고 본전 올 때까지 기도만 하다 끝날 순 없잖아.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시면 주말, 공휴일, 새벽 언제든지 확인하고 바로 다 답변 드리고 있어요. 마지막 기회라 생각을 하시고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싹 다 지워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매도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끝이 나요. 자, 먼저 시황 분석 해드릴 건데, 지금 알트코인은 플로우 같은 거 요런 것들 먼저 출발해줬는데 어때요? 갑자기 폭등이 나오니까 중간에 단타하기도 힘들잖아. 이게 현실입니다. 상승과 하락장에는요 예고편이란 게 없어. 이거는 무조건 생방송이란 말이야. 그래서 미리 준비를 안 해두면요 그냥 넋놓고 구경만 해야 돼. 알트 불장 시작되기 일보 직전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자, 그래서 코인 유튜버들이 올해 초에 여러분들한테 희망 회로를 돌려줄 때 가장 많이 약팔이를 썼던 게 뭐예요? 홍콩 시장 개방입니다. 마치 이것만 개방되면 엄청난 자본금이 유입되면서 코인 시장이 떡상을 해줄 것처럼 말을 했잖아. 리플도 마찬가지. 힌먼 문서 공개만 되면 뭐 다 끝날 것처럼 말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때요? 도로 내려가고 자빠졌잖아. 그러니까 네가 볼 수 있고 내가 들을 수 있는 것 중에는 그 정보가 아니라 똥 닦는 휴지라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홍콩 시장 개방이 힘을 받으려면 시장에서 이 유동성이란 키워드 힘을 받아야 된다고. 그게 바로 7월 12일부터 가능하다 이 소리입니다. 제가 캐나다 금리 인상이랑 미국 GDP 연관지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캐나다가 미국 옆에 딱 붙어있는 나라라서 이미 6월 초에 답안지 줬다고. 얘네가 1분기 GDP 시장 예상치가 2.3%였습니다. 근데 실제로 3.1%가 나와버렸어. 시장 예상치보다 무려 0.8%가 많이 나왔죠. 그것도 GDP가. 그리고 물가 상승률은 4월달 4.4%에서 5월달 4.5%, 0.1% 더 가팔라졌습니다. 상승률이. 그래서 경기는 좋아지고 물가 상승률은 가팔라졌다. 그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어요. 미국도 당연히 옆에 붙어있는 나라니까 GDP가 잘 나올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 그래서 결국 미국 1분기 GDP 확정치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시장 예상치가 1.3%였는데 뚜껑을 까보니까 무려 2%가 나왔어요.
보시면 물가 부분도 PCE 물가가 3%대로 진입을 하고 에너지랑 식품 가격을 제외한 이거를 근원 물가지수라 그러죠. 이게 4.6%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 0.1% 낮아진 거지. 한마디로 GDP도 잘 나오고 경기 침체 우려 없이 물가를 잡기 시작한 거라니까. 캐나다랑 영국은 최근에 영란은행도 마찬가지고 금리를 올렸잖아요. 영국과 캐나다, 미국 이 세 나라의 차이점이 뭡니까? 물가를 잡고 못 잡고 그 차이죠. 미국은 물가를 잡았고 캐나다랑 영국은 물가가 안 잡히고 있잖아. 미국은 지금 신이라니까. 이러면 가장 힘을 받을 수 있는 키워드는 이 유동성이라고. 한국 시간으로 7월 12일 오후 9시 30분이죠. CPI 발표입니다. 당연히 잘 나오겠지. 이미 답안지를 다 줬습니다. 파월 의장은요, 이미 금리 두 번 더 인상을 할 거라 못을 박았죠. 이제껏 속도에 중점을 뒀지만 지금부터는 상황과 나오는 물가 지표들을 보고 금리 인상 정도를 앞으로 결정을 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을 해놨어요. 그럼 7월 26일 날 FOMC 회의 결과 발표 때 일단 금리를 올릴 거 아니야. 지금 다 시장도 그렇게 보고 있고, 시장에서 어떤 말이 나오기 시작할 거냐면, 총 두 번만 올린다 그랬는데 그 중에 한 번은 이미 7월 달에 썼네? 지금 미국 경기도 좋아지고 물가도 안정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금리 인상 해봐야 추가로 한 번밖에 더 안 할 거다. 이후에는 무조건 금리 동결이나 금리 인하 쪽으로 가겠구나. 시장은 또 그럼 어때요? 선반영이라는 마법을 쓰겠죠. 그때부터 유동성이란 키워드가 힘을 받기 시작할 거라고. 홍콩 시장 개방도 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환경이 그때서야 다 만들어지는 겁니다. 무작정 홍콩 시장 개방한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미국에서는요, SEC가 비트코인 ETF 승인 거절을 했어요. 제가 승인될 리가 없다고 그랬죠. 미국이 나가는 방향이랑 완전 거꾸로라고. SEC가 머리 총 맞았습니까? 이 ETF 신청을 승인을 해주게. 이걸 본 코인 유튜버들이 블룸버그의 이제 ETF 전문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분석가들이 SEC가 비트코인 ETF 신청을 반려를 하면서 기관들한테 감시 공유 계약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랑 어떤 암호화폐 거래소와 계약을 맺었는지 알려달라고 했다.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해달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SEC가 안전검사를 위해서 잠깐 보류를 한 거다. 이것들을 다 보완하고 나면은 나중에 더 좋은 조건으로 ETF 승인이 날 거다. 이런 개소리를 싸고 있습니다. 코인 유튜버들이. 이 코인 거래소가 안전한 곳이 없어요, 세상에. SEC가 말하는 감시 공유 계약 내용 조건을 다 맞추려면요, 비트코인 ETF가 정말 쓰레기라는 게 증명되는 수밖에 없다고. 바이낸스도 문제가 많다고 지금 조지고 있는 판에 어떤 거래소랑 계약을 했는지 알려달라? 그냥 이거 하지 말라는 소리라니까? 이게 6월 중순에 나온 기사입니다. 제가 어림 반푼어치도 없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었죠. 6월 초부터 그랬어 나는. 이 정도 했으면 그냥 제 말을 들으시라고. 암호화폐 시장은요, 철저하게 제도권 편입으로 가는 중이고 미국과 중국이 그걸 원하고 있습니다. 탈중앙화 불가능하다고요. 가지고 있는 코인 다 망할 거다. 그런 소리가 아니란 말이야. 증권으로 분류가 되고 증권형 토큰 시장으로 넘어갈 거라고요. 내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렸잖아. 지금 증권으로 분류가 애들이 분류된 애들이 큰일 난 게 아니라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코인들이 진짜로 큰일 난 거라니까? 올해 3월부터요, 코인 시장은 철저하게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위기부터 시작을 해서 미국의 금융위기, 은행 파산 위기를 원동력으로 올라준 겁니다. 그러니까 미증시랑 코인 시장이 반대로 갈 수밖에 없던 상황이라고. 그래서 미국의 위기가 와야 코인이 올랐으니까. 근데 하반기부터는 코인 시장, 주식 시장 둘 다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해 안 되실까봐 한 번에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코인 시장이랑 블랙록이 미국의 ETF 승인 신청한 거랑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금리 인상 가능성과 그에 따른 미국 은행 파산 위기와 금융위기 가능성으로 코인 시장의 등락이 움직여줬던 거고, 하반기부터는 미국이 금리를 목숨 걸고 올려줬던 명분이 뭐였어요? 유일하게 물가였잖아. 이게 두 달 연속 지금 잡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월 의장이 총 두 번의 금리 인상을 언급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번은 이미 7월 달에 쓸 거란 말이야. 0.25% 그 금리 인상은 확정이에요. 이대로 가면은 한 번만 더 금리 인상하고 나면은 금리 동결로 들어갈 거라는 기대감이 시장을 끌어올려 줄 거라고. 왜? 미국은 물가가 잡히고 있거든. 그것도 코인 시장, 주식 시장 전부 다 끌어올려 준다고요. 정리가 좀 됐죠. 진짜 7월 시장부터 하반기 12월 달까지 맵핵을 켜드린 수준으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이해 안 되시면 되돌려 보세요. 이게 진짜 중요하고 피가 되고 살이 될 겁니다. 그래서 7월부터 하반기 산타랠리까지 수도 없는 기회가 주어질 거고, 그 첫 번째 기회가 이번 주부터 시작이라고요. 이미 알트코인들 지지 반등 구간 확인을 해준 게 대부분이고, 제일 먼저 출발해줬던 비트코인 하드포크된 자산들, 그러니까 비트코인 캐시라던가 비트코인 ES, SV, 비트코인 골드, 이캐시 요런 것들이 지금 조정을 들어갔잖아. 그죠? 이제 알트코인 차례가 온 거라니까? 진짜 이렇게 정확하게 시황, 맥점 짚어주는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여러 군데서 보셨으면 아실 거 아니야. 수박 겉만 핥아주다가 지금 여기서 씨알까지 발라주는데 오니까 팬티 사이로 오줌이 질질 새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금이 없다, 손실 중이라서 계좌 덮어놓고 있다, 이런 분들이 지금 대부분이야. 현금이 없으면요, 시장 반등 나와도 진짜 의미 1도 없습니다. 용기를 좀 내셔가지고 저한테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 가지고 계신 현금 비중을 싹 다 말씀을 해주세요. 의사 앞에서 우통 못 가면 이 병 고칠 수가 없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고 정말 본인한테 도움되는 코인 상담 받아가세요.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확실한 건 이겁니다. 6월 시장 하락 나올 때 요 기존 추세 하단 있죠. 이 보라색 대각선, 이거를 이탈을 해줬잖아. 그리고 이번에 강력하게 재돌파 시도를 했죠. 이거보다 더 좋고 확실한 매수 시그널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시그널이랑 타점은 다르다고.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시면요, 1파, 2파 상승 이후에 마지막 3파 상승이 교과서적으로 요 추세 하단에서 바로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기존 추세 하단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진짜 강력한 마지막 3파동이 나올 거라고요. 일단 바로 위에 벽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미리 생각은 해놓고 있어야지.
작년 5월달 시장 무너지기 직전 매물대입니다. 여기라고. 우리는 여기를 분기점으로 찍어두고 이 구간부터는 일단 팔고 나서 현금 들고 나와서 대화를 시작하자. 이 마인드로 계셔야 돼요. 그래야 또 올라갈 것 같. 여기서 이제 현금 들고 있다가 올라갈 것 같으면 다시 종목 골라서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잘 빠져나온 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고. 분위기에 휩쓸려 갖고 무지성으로 지금부터 가자 하고 있으면 그 개돼지야. 벽을 하나씩 만날 때마다 욕심이 좀 나더라도 익절을 할 수 있을 때 하고 나와야 돼요. 다시 사면 돼. 나중에 1년 넘게 물려 있다가도 본전 탈출 딱 하고 나면은 1시간도 안 돼서 새로운 종목들이 내 계좌를 채우고 있습니다. 원숭이도 이렇게는 매매 안 해요. 그러니까 이번 주가 하반기 상승장 첫 번째 기회입니다. 이제껏 영상을 꾸준히 봐오셨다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해요. 정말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고 실질적으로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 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이 뉴스 쪼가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소식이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끝을 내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요런 게 나왔으니까 뭘 보셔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정확히 결론 도출까지 내드리고 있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7월부터 시장 미친놈처럼 움직여줄 건데 아무 준비 안 하고 유튜브 영상 넉넉히 보고 계시면 결국 본전까지 기도만 하다 끝나야 돼 그냥. 그래서 한 분 한 분 지금부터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챙겨드리고 있죠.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3일 월요일이야. 오늘 아침이에요. 금방 익절한 거야. 그래서 위에 보시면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이라던가 뭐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은 반드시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 설명이 좀 길었죠. 죄다 중요한 내용들이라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사실 이캐시 해봐야 집값게 아무리 잘 나봐야 알트코인이거든. 어차피 비트코인 흘러가는 대로 멱살 잡혀서 따라가야 됩니다. 시장 방향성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지루하셨다면 죄송해요. 그래서 이캐시 차트를 보시면 이번 슈팅에서 연초에 나왔던 요거 있죠. 전고점 돌파. 요 구간 전고점 돌파를 해준 건 맞는데 항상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다고. 금방 사서 물리신 분들은 그냥 손절을 하세요. 어차피 이게 내일 당장 올라간다 그래도 다음 종목도 이거랑 똑같이 이따위로 매매를 할 건데 여기서 수익 잠깐 본데 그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종목 바꾸면 계좌가 바뀔 줄 알거든. 본인이 안 바뀌는데 진짜 택도 없는 소리예요. 매매 중독부터 고쳐야 뭔 수가 날 겁니다. 그 양반들은. 그리고 물려 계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할 시간도 많고 타점도 나중에 이쁘게 나올 거야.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서 넓은 박스권이 잡혔죠 벌써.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할 거면 지금 호가창 보면서 막 덜덜 떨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상승이 나와주면은 7월 1일 날 나왔던 요 캔들 있죠. 음봉 캔들 시가, 요 노란색 두 줄 기준으로 해서 이거 재돌파 시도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할 때 여기서 추격 매수 따라잡아도 안 늦습니다. 아니면은 이까지 그냥 박스권 하단까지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서 지지반등 포인트에서 잡아가시던지 둘 중에 하나라니까. 그러니까 타점이야 어차피 차트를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가 아, 이 그림으로 가는구나 싶으면은 언제든지 들어오고 나가면 나갈 수 있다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하반기 시장 준비라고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 그리고 가지고 계신 현금을 저한테 다 말씀을 해주세요. 단기 단타를 하면서도 기존에 오래 갖고 있던 쓰잘데기 없는 종목들 가지치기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현금을 만들어 두셔야 물려있던 거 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 뭐 신규 매수를 하던지 무슨 수가 난다고. 현금이 없으면 본전 올 때까지 자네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어. 타점이야 항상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리플을 가지고 계시지 않더라도 이번 리플 소송 포함해서 SEC가 웬만한 토큰들, 지금 본인이 갖고 있는 토큰들도 다 증권화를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리플은 증권으로 판결나고 소송 질 겁니다. 나머지 코인들도 다 증권으로 분류되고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될 거예요. 개 풀 뜯어먹는 소리 같죠? 왜? 유튜브 분위기가 안 그렇거든. 다른 유튜버들 절대 그렇게 말 안 하거든. 빠르면 올해 말이고 늦어도 내년 초에 시장 분위기 확 바뀔 겁니다. 토큰 증권형 시장으로 빠르게 넘어갈 거라고. 관련 내용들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꼭 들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SEC 소송건으로 유튜브에서 게리 겐슬러라는 이 대머리 아저씨는 그냥 개새끼가 돼 있어요. 이것도 증권이고 저것도 증권이다. 그래서 증권으로 분류가 된 애들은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할 거다. 다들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맞아요. 그렇게 될 거라고. 근데 증권으로 분류가 돼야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 절대 아니라고. 현재 사용되고 있는 기축 통화들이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라니까. 거기 우리 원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SEC가 증권으로 분류를 했던 코인들이죠. 지금은 이때보다 훨씬 더 많아졌어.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리플이 소송에서 져야 된다고. 증권으로 반드시 판결이 나야 돼요. 코인하는 사람들이 이 CBDC라는 단어 진짜 무서워해야 됩니다. 기존에 있던 통화패권 국가들의 화폐가 암호화폐가 되면요, 그게 CBDC가 되는 거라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그냥 토큰 증권으로 분류가 되거나 사라지겠죠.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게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에 통용이 될 거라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이 하고 있는 건요, 철저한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입니다. 옆에 자막 보이시죠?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이 탈중앙화 하나를 목적으로 갑자기 뭐 몇백 년 동안 쓰던 자기네 나라 화폐를 당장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걸로 화폐를 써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국 대통령이고 중국 국가 주석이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영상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화폐라는 건 그 나라 권력이자 지위라고. 엘살바도르 뭐 이런 나라 같지도 않은 국가들이 비트코인 화폐처럼 써주니까 사람들이 막 거기서 희망 회로를 돌려. 와, 이제 다른 나라도 써줄까? 진짜 코인을 실제 화폐처럼 쓰겠다는 나라들 꼬라지를 한번 보세요. 그게 나란지. 중국, 러시아 이런 나라들도 달러 패권에 도전을 하겠다는 명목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뚫어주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이제 위안화, 홍콩 달러 이걸 CBDC화 시켜서 결국 자국 화폐 파워를 올리는 게 목적입니다. 얘네가 비트코인 빨아주고 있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야. 홍콩 시장 개방을 하면서요, 증감회 위원장이 가이드라인을 6개를 내놨죠. 중국도 이번에 시장 개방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소매거래 금지를 시켰잖아. 이게 진짜라니까? 처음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어쩔 수 없이 많이 들고 있으니까 그걸로 다른 토큰들 거래를 하게 해주겠죠. 근데 결국은 어떤 그림으로 간다? 홍콩 달러랑 위안화 CBDC로 다 바꿀 거라니까? 쉽게 말하면 중국 돈으로 암호화폐 거래해라 이 소리입니다. 미국, 중국의 최종 목적은요, 결국 달러랑 위안화의 CBDC화를 통해서 암호화폐 패권을 먼저 선점을 하는 것이고, 달러랑 위안화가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 건데 아무 실체도 없지, 가치도 없지, 보장해주는 국가기관도 없는 이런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종이 쪼가리 누가 들고 있겠습니까? 솔직히 비트코인 한 개 몇천만 원 하는 거 이거 지금 우리 주댕이로 올려놓은 가격이야. 그러니까 비트코인 해킹이라던가 FTX 사태, 루나 사태, 스테이블 코인 depegging 이런 게 왜 일어나는지 생각을 해보시면요, 기존에 너네가 쓰던 코인들이나 코인 거래소들 진짜 위험하다. 그러니까 달러랑 위안화, 파운드, 유로 이런 안전한 CBDC를 써라. 우리는 국가가 보장해준다. 이러고 있는데 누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쓰겠습니까? 설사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지금보다 더 짱짱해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코인 시장에 더 큰 위기가 오겠죠. 미국과 중국이 그렇게 만들 겁니다. 왜? 자기 나라 화폐 CBDC를 써야 되니까 코인이 쓰레기라는 걸 증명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안 좋은 이야기 한다고 무조건 욕하시지 말고 현실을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 올해 연말부터 진짜 시장 분위기 확 바뀔 거라니까. 암호화폐랑 블록체인 기술은요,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맞습니다. 근데 탈중앙화 이거 불가능하다고. 예로 들면은 우리나라에서 전라도가 갑자기 와, 오늘부터 우리 원화 안 쓸 거다, 다른 화폐 절대 안 쓰고 전라도 상품권 제외하고 돈으로 취급 안 하겠다 라고 발표를 하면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와 큰일 났다, 전라도 상품권 구해야지 이러고 설쳐될까? 아니면 전라도가 사장이 될까요? 전라도가 사장 되겠죠. 여기서 전라도 상품권이 비트코인이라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작년 3월 달에 이런 뉴스가 나왔잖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가상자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고. 미법정 암호화폐 연구개발 승인을 해준 겁니다. 이때 사람들 좋아했었죠. 미친놈들이라니까. 이게 비트코인의 사형 선고 때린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 그리고 실제 저 때부터 숨도 안 쉬고 내려왔어요, 비트가.
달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통용될 방안을 찾아봐라. 비트코인 나대는 꼬라지? 나는 도저히 못 보겠다. 이 소리를 이 양반이 한 건데 내가 영상까지 올려드렸잖아. 지금 비트코인 큰일 난 거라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유튜브 대부분 99.9%가 마치 토큰들이 증권화가 되면은, 이 코인들이 증권이 되면은 큰일 날 것처럼 말하는 아메바보다 못한 새끼들이 코인 영상을 막 공장 찍어내듯이 찍어내고 있는데, 리플 홀더라면요, 코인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번 리플 소송이 리플 증권 판결 나고 SEC가 소송 이기기를 빌고 또 빌어야 돼요. 어차피 XRP 이거 화폐로 못 써. 앞에서 다 설명해줬죠. 현재 기축통화 국가들의 화폐가 CBDC화돼서 앞으로 다 해먹을 겁니다. 그럼 리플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이 CBDC 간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국제송금 결제가 기존 스위프트 체제에서 ISO 2002 체제로 넘어갈 거 아니야. 왜? 수수료도 싸고 CBDC로 송금 결제하면은 훨씬 빠르잖아. 기존의 스위프트에서는 뭐 하루 이틀 걸리던 게 이 국제 송금 결제가 몇 분, 몇 초 만에 됩니다. 여기로 안 넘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국제 송금 결제 망에서 유일하게 거기 참여하고 있는 블록체인 기업이 바로 누구다? 이 새끼들이다. 리플. 이게 여러분들이 리플 장기 투자하는 핵심이 돼야 되는 거지. 지금 뭐 보면은 이게 지금 소송 속보 이런 거 볼 때가 아니라니까. 아니, 광고를 잘못 눌렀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 이 사람은 소송 신경도 안 써요. 이 양반이 지금 소송 이길 거라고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라고. 지금 소송을 이 악물고 이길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XRP 가격 꼬라지가 어떻습니까? 2년 넘게 계속 스키장 타고 내려오잖아. 미끄럼틀 타고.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갈링하우스 형이 아, 우리 이거 소송까지 질 것 같은데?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XRP 가격이 그냥 미분이 되겠죠. 씹창이 나겠지. 당장의 가격 하락 방어를 위한 거라니까. 진짜 행복 회로를 돌려도요, 다른 코인 유튜버들 소송 속보 싸지르는 것처럼 그따위로 돌리면 약이 없습니다. 사람이 지성이란 게 있어야 돼. 보시면 가상자산 리플의 발행사 리플이 기업 공개, 즉 IPO도 본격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리플은 지금 IPO 준비 중이라니까. 우리 기업이 상장할 거니까 투자도 많이 해주고 상장되고 나서도 많이 사랑을 해줘. 이런 마케팅에 들어간 게 IPO라고. 증권으로 분류가 되면요, 나스닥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증시에 상장시킬 수 있게 될 건데 기업 덩치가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커지겠습니까? 바이낸스 같은 찌끄레기 코인 거래소 상장되는 거랑은 이 차원이 달라요. 그리고 코인 거래소 상장된다 그래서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야. 아시겠죠? 그 수수료 장사 도와주는 거야. 리플 가격을 2년 넘게 짓눌러 왔던 거는 비트코인이 증권이라서가 아니라 비트코인 소송 리스크, 리플 소송 참 자꾸 비트코인 하는데 리플이 증권이라서가 아니라니까. 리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요. 우리나라 지금 예로 들면 전쟁 중이잖아. 그래서 외국인 투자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다고. 아무리 경제권 10위권 안에 들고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라 해도 전쟁 중인 걸 어떡합니까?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라고. 소송 리스크 소멸되는 순간 이게 증권이든 아니건 그냥 올라간다고요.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증권으로 판결되고 분류되면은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죠. 지금 연내 토큰 증권 시장 문을 연다고 여기 대문짝만하게 써놨잖아. 증권으로 분류가 되고 지정된 모든 토큰들이 토큰 증권 시장으로 갈 거라니까. 증권이 됐으니까 증권 시장으로 가야겠죠. 그럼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애들은 얘네가 진짜 큰일 난 거라고. 폐기 처분이 될 거라니까. 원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질 겁니다. 이게 원래 연말까지 일어날 모든 일들이라니까. 시장 분위기 바뀌는 거 한순간입니다. 우리나라만 이런 삽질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이 열강들 사이에서 눈치 보고 따라가는 나라예요. 그게 경제가 됐건 안보가 됐건 산업이 됐건 모든 걸 세계 패권 국가들에 맞춰서 따라가는 나라라고. 우리가 그런 포지션이에요. 한국거래소 소장이 머리 총 맞아갖고 당장에 갑자기 연내 증권 토큰 시장 개장 추진 이거를 설치는 게 아니라고 잘 생각을 해보세요. 결국은 암호화폐가 될 수 있는, 즉 진짜 화폐들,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것들이 CBDC화 될 거고, 지금 미국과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고 있다니까 현재 진행형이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막 시작을 해서 모를 뿐이지 비트코인 ETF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이게 화폐가 되려면요, 지금 미국, 중국, 유럽, 일본 이런 큰 나라들이 망해야 가능합니다. 그래도 될까 말까야. 그 나라에서 쓰는 화폐가 다 없어져야 가능한 일이라고. 이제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잡히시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기존의 유튜브에서 뉴스 앵무새처럼 뭐 퍼다 날라서 읽어주는 그런 그거랑은 진짜 퀄리티 결부터 다릅니다. 이런 기사와 정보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정확히 어떤 걸 보셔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문 항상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라고. 네가 볼 수 있고 내가 들을 수 있는 그런 거 중에 정보 없다고 똥 닦는 휴지라 그랬습니다. 이런 뉴스 쪼가리 몇 분 더 빨리 보고 늦게 보고 해서 수익률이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 없으니까 웬만하면 뉴스 신경 끄세요. 귀를 닫으시라고. 유튜브에 도움되는 정보 1도 없습니다. 저한테 정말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고 7월 달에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세요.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